안녕하세요. 주택일기입니다. 오늘은 아산시 탕정면 매곡리 한들 물빛도시에 있는 상가주택을 소개합니다. 오늘 소개할 주택은 탕정역 1호선이 있는 한들 물빛도시 내 점포주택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막힘없이 하천을 볼 수 있고 바로 앞 놀이터와 공원 산책로까지 집 앞에 있어 여기 점포주택지 내에서는 제일 좋은 A급 위치에 있는 주택입니다. 바로 인근에는 아파트 단지가 있고 1호선 탕정역은 도보 10분, 상점이 밀집해 있는 상업지구도 도보 3분에서 7분 거리로 이용할 수 있어 교통과 상업 인프라도 좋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도 도보 10분 이내로 통학이 가능하므로 학군 역시 뛰어난 입지를 갖고 있습니다. 교통, 상업, 학군 등 인프라도 좋지만 집 안에서 공원과 놀이터, 하천까지 볼 수 있는 데다가 오후에는 이렇게 멋진 노을까지 감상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매력적인데요. 그리고 곡교천 맞은편에는 체육, 예술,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수변 문화공원이 조성되며 그와 함께 천변 양방향을 잇는 도보다리와 자전거 도로까지 계획되어 있어 지금보다 더 좋은 환경을 바로 집 앞에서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이 상가주택은 한 개 필지에 두 개의 개별 점포주택을 건축한 듀플렉스 상가주택으로 오늘 소개할 집은 바로 보이는 두 개 건물 중 좌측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지는 약 76.5평 중 절반인 38.3평을 지분 소유하게 되며 건물 1층 상가는 17평으로 현재 카페가 입점해 있어 즉시 월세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 위에는 2층과 3층 그리고 다락층까지 한 세대만을 위한 약 70평 크기의 단독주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따뜻한 감성의 인테리어로 유명한 알마하우스에서 건축한 철근 콘크리트 주택으로 여러분이 기대하실 만한 인테리어 요소도 많은 집인데요. 매매 가격은 13억 8천만 원으로 월 170만 원의 즉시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약 4억 원대 가치의 1층 상가와 70평의 단독주택을 한꺼번에 소유한다는 개념으로 단독주택과 상가를 각각 별도로 구매하고자 하는 분들에게도 좋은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 주택에 대한 문의는 탕정역 삼성마을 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주택을 보러 가겠습니다.
노을이 지고 있는 지금 여기 놀이터 앞으로 오늘 소개할 주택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좌측에 있는 집이고요. 놀이터와 공원, 하천을 끼고 있는 위치에다가 이면 코너라는 장점 덕분에 1층 상가는 빠르게 계약이 돼서 카페로 운영 중입니다. 상가 옆으로 돌아가면 이 집의 현관 출입문이 보입니다. 현관 출입문 앞 머리 위에는 넓은 포치 공간이 있어서 눈이나 비를 맞지 않고 출입하기에 편리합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바로 앞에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며 우측에는 천장까지 길게 뻗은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이렇게 창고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신발장에 넣지 못하는 부피가 큰 물건들을 보관하기 좋은 장소입니다. 계단은 오크 원목으로 마감했는데요. 따뜻하면서 포근한 우드 인테리어가 특징인 알마하우스의 감성을 여기 계단에서부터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한 계단 이용을 위해서 이렇게 핸드레일도 설치했고 벽 조명도 계단 곳곳에 설치됩니다. 거실과 주방, 다이닝으로 채워진 23평의 2층은 개방감이 좋다는 말보다 공간에서 시원함이 느껴진다라는 표현이 더 어울릴 것 같습니다. 거실, 주방, 다이닝이 모두 한 공간에 통합된 LDK 구조 덕분에 실내 공간의 크기가 더 광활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다양한 방향으로 설치된 여러 개의 창문 덕분에 실내에서도 다채로운 바깥 풍경을 감상할 수 있고 또 그 창을 통해서 밝은 햇살이 실내로 들어와 이 공간을 좀 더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있죠. 천장에는 매입등을 규칙적으로 배열해서 설치했고 주방과 다이닝 쪽 천장에는 4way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 전실이 있는 1층과의 공간 분리를 위해 2층에는 이렇게 중문이 시공됩니다. 다이닝 공간에는 일반적인 식탁을 놓기 어려운 평면 구조에 맞게 제작한 원목 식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원목 식탁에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의자도 있으며 식탁 측면에는 이렇게 책자를 보관할 수 있는 선반 공간도 마련되죠. 지금은 의자 5개가 놓여져 있지만 최대 7인까지도 앉을 수 있는 크기의 식탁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3개의 식탁 등이 나란히 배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다이닝과 주방, 거실에 있는 여러 개의 창을 통해서 주변 풍경을 보는 것도 좋지만 오후 늦은 시간에는 이렇게 아름다운 노을도 볼 수 있습니다.
다이닝 옆 주방은 이 집에서 가장 매력적인 공간입니다. 디귿자 구조로 아일랜드를 포함한 넓은 상판 공간과 상부장 없이 깔끔한 디자인, 그리고 넓은 창을 통해 조망과 채광이 좋은 주방으로 조리 공간에 대한 중요성이 높아진 요즘 시대에 이곳과 같은 주방을 꿈꾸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다이닝과 맞닿아 있는 아일랜드 아래 공간에는 무려 8칸의 수납장이 있고 상판 위에는 2구 콘센트가 매립되어 있으며 깔끔하고 모던한 디자인의 싱크와 수전이 설치됩니다. 이렇게 주방 바로 앞 다이닝이 있고 거실 공간 끝까지 넓게 시야를 가져갈 수 있다는 점과 창을 통해 바깥 먼 곳까지 볼 수 있다는 것에서 좋은 동선과 넓은 개방감이 장점인 주방입니다. 아일랜드 안쪽 하단에도 여러 수납 공간이 있는데 우선 식기세척기가 기본 설치되어 있으며 이렇게 전기밥솥을 수납할 공간도 마련됩니다. 주방의 창가 쪽에는 상부장이 없는 주방에 잘 어울리는 후드가 있고 그 아래에는 인덕션 설치할 자리가 있고 좌우 양옆에도 여유있게 조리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인덕션 아래 하부장에도 다양한 수납 공간이 제공되는데요. 양 사이드에는 서랍형 수납장과 선반 수납장이 있으며 인덕션 바로 아래에는 다양한 조리도구 등을 보관할 3칸의 서랍장이 있습니다. 코너 가장자리에는 콘센트가 설치된 오픈 선반 공간과 그 위 수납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테두리에 골드라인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인 삼성 비스포크 인피니트 최고급 사양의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2층 중문과 가까운 벽면에는 각종 식료품과 생활용품 등을 보관할 수 있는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요. 바닥부터 천장 끝까지 선반 수납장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주방 다이닝과 비교해봐도 월등히 넓은 거실은 폭과 길이 모두 압도적으로 커다란 공간을 보여줍니다. TV를 설치할 아트 월은 별도의 장식 없이 밝고 따뜻한 화이트 컬러와 부드러운 질감이 느껴지는 벽지로 마감했습니다. 맞은편 소파를 놓는 자리에는 이렇게 고급 대형 소파가 있는데요. 그럼에도 좌우 양옆에 공간에 여유가 있어서 지금보다 더 큰 소파를 놓는 것도 가능합니다. 거실 옆 모퉁이에는 바닥을 좀 더 높여 만든 평상 공간이 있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놀이공간 또는 책을 보거나 차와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공간 등 여러 목적에 맞게 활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한쪽 벽면에는 책을 꽂아둘 수 있도록 책장을 만들어 놓았고요. 벽면에는 이런 벽 조명도 설치했으며 코너에 각각 넓은 창문이 설치되어 바깥을 보는 풍경도 즐길 수 있습니다. 평상 아래는 이렇게 서랍장을 만들어서 이런 공간도 놓치지 않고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평상 공간 옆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선반과 수납장이 기본 시공되어 있어 여러 물건들을 보관할 수 있고, 남은 여분의 공간은 이렇게 청소기와 같은 청소도구를 놓고 필요할 때 쉽게 꺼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2층의 마지막 공간, 화장실입니다. 세면대와 양변기만 있는 게스트 화장실로 문을 열면 바로 앞에는 세면대가 있는데요. 곡선미가 돋보이는 디자인의 세면대가 카운터형으로 설치되어 있고 수전과 레버는 각각 분리된 형태로 countertop에 매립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 위로 동그란 원형의 거울, 그 옆에는 벽면에 매립된 수납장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출입문 앞 벽면에도 조금 더 큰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 비교적 작은 공간임에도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욕실 가장 안쪽에는 양변기와 환기창이 있습니다. 3층의 첫 번째 침실입니다. 천장의 조명은 일정하게 배열되어 있고 간접등과 함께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됩니다. 침실의 측면에는 화이트 컬러의 붙박이장이 있어 옷 수납 공간을 넉넉하게 확보해 두었고, 창가 쪽에는 이 침실 사이즈에 맞게 제작된 책상과 선반까지 침실에 필요한 모든 가구가 기본 설치되어 있어 입주 시 가구 배치에 큰 고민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코너에 위치한 건물의 특성상 이 침실에서도 이렇게 창을 통해서 바깥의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만나볼 공간은 안방, 마스터룸입니다. 이곳에는 침실과 드레스룸, 그리고 욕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가장 먼저 욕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양변기, 세면대, 샤워실로 구성된 차분하면서도 안정감이 느껴지는 욕실입니다. 가장 먼저 사각형 형태로 깔끔한 디자인의 세면대가 있으며 그 옆에는 양변기가 놓여집니다. 그 위로는 환기를 위한 창이 하나 있으며 측면 벽면에는 수납장이 벽에 매립된 형태로 설치되어 있죠. 세면대 옆에는 유리 파티션으로 구분된 샤워실이 있습니다.
따스한 햇살이 내리쬐는 안방은 침대 하나만 둘 정도 크기로 아담한 편입니다. 침실 공간, 특히 안방을 넓게 쓰는 것이 이전 세대의 트렌드였지만 요즘에는 거주 공간에서 거실이나 주방 등 주거 공용 공간을 넓게 만들고 침실은 저녁에 잠만 자는 용도로 작게 만드는 것이 요즘 트렌드이기에 이 집의 안방도 역시 최소한의 크기로 설계했습니다. 작은 공간이지만 전면과 측면 창까지 넓게 창이 나 있어서 답답하지 않고 아늑하면서도 바깥 풍경을 볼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침대 옆에는 작은 독서등과 콘센트가 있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침실 가장자리 한쪽에는 작은 수납 공간이 있어서 높이가 높은 기다란 물건을 보관하기에 좋습니다. 그 다음은 안방의 드레스룸입니다. 포켓 도어를 열면 보이는 드레스룸은 기다란 형태로 좌우 양옆으로 다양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우선 좌측에 있는 키 큰 장 안쪽에는 크기별로 다양한 옷이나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있고 그 옆에는 오픈 선반으로 구성해 두었습니다. 가장 끝에는 환기와 채광을 위한 창이 설치됩니다. 드레스룸 우측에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는 스타일러가 설치되며 그 외 나머지 공간은 행거가 설치된 오픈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층의 욕실은 세탁실과 함께 있습니다. 좌측에는 기본 옵션인 세탁기와 건조기가 설치되어 있고 세탁기 옆과 위로는 수납장이 마련됩니다. 우측에는 건식 세면대가 있는데요. 넓고 긴 상판과 수납장 위로 세면대와 거울이 있습니다. 천장 가장자리에는 간접등이 설치되고 그 아래에는 우드 프레임의 기다란 거울이 설치됩니다. 세면대가 놓여진 상판은 아주 넉넉한 크기입니다. 세면대를 놓고 남은 공간은 다양한 화장품이나 여러 물건을 올려두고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세면대 역시 일반적인 것과 다르게 길이가 긴 제품으로 설치했습니다. 수전과 레버는 상판에 매립된 제품을 사용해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세면대 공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여기 세면대 공간 옆으로 두 개의 문이 있는데요. 하나는 샤워실이고 하나는 양변기만 있는 화장실입니다. 이렇게 화장실과 샤워실, 세면대 공간을 모두 분리하면 한 사람이 샤워를 할 때 다른 사람이 화장실이나 세면대를 사용할 수 있어 여러 사람이 동시에 각자의 용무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는 세 번째 침실입니다. 한쪽 벽면은 모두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채워져 있어 수납 공간 역시 넉넉하고 천장에는 매입등과 간접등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됩니다. 그리고 정면과 측면에 각각 넓은 창을 설치해서 개방감이 좋아 침실로 사용해도 좋지만 이렇게 책상을 두고 개인 서재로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방금 보았던 침실 옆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 초입에는 이렇게 아담한 멀티룸이 있습니다. 이곳은 아이들을 위한 책방, 놀이방이 될 수도 있고 작은 티테이블을 놓고 간단히 차나 술을 마실 수도 있는 공간으로 꾸며볼 수 있습니다. 천장에는 실링팬이, 그리고 양옆 벽면에는 이렇게 멋진 디자인의 벽 조명이 설치되며 이곳의 넓고 큰 창은 계단실과 복도를 밝은 공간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이 집의 제일 높은 곳에 있는 공간, 다락입니다. 경사지붕의 영향으로 천장이 낮아지는 곳이 있지만 제일 낮은 곳도 성인의 머리가 닿지 않을 정도로 천장의 높이는 꽤 높은 편이므로 불편함 없이 이 다락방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 테라스가 있는 방향으로 넓은 창이 있고 그 창을 통해서 테라스와 그 너머 풍경까지 볼 수 있어서 다락방이라고 생각하기 힘들 정도로 이곳은 개방감도 좋고 공간도 넓어서 여러모로 장점이 많은 장소입니다. 다락방 가장 안쪽 천장이 낮아지는 방향의 벽면은 이렇게 모두 수납장으로 시공했는데요. 그 중에 딱 한 곳, 이곳은 더 안쪽까지 들어갈 수 있는 출입구로 만들어졌습니다. 층고가 낮은 공간으로 자주 사용하지 않은 짐을 보관하기에 좋은 곳입니다. 다락방의 시스템 도어를 열고 나가면 적당한 크기의 테라스가 나옵니다. 바닥은 깔끔하게 타일 시공을 해서 관리도 편하고 벽면에는 벽 조명과 콘센트, 수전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야외 활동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을 바라보는 방향으로는 투명한 유리 펜스를 설치해서 바로 앞 곡교천과 놀이터, 공원, 그리고 아산 탕정 일대를 내려다볼 수 있는데요. 지금도 좋지만 맞은편 수변문화공원과 자전거도로, 도보 다리까지 생기면 앞으로 더 좋은 전경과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낮에는 푸른 자연과 함께 도시 풍경을 볼 수 있고 늦은 오후 해가 질 때에는 이렇게 멋진 노을도 볼 수 있는데요. 아쉽게도 이 풍경의 아름다움을 카메라가 100% 담지 못하기 때문에 직접 오셔서 눈으로 보셔야 합니다.
월세 170만원 즉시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있고 실사용 면적 약 70평의 넓은 단독주택을 동시에 소유할 수 있는 이 아름다운 주택의 가격은 13억 8천만원입니다. 오늘 주택에 대한 문의는 여기 탕정역 삼성마을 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